최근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한국 증시의 revaluation을 언급하면서 시장에 큰 주목을 끌었습니다. 먼저 맥쿼리는 칠월 십사일 한국 전략 놓치지 말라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통해 코스피 지수 사천이 정점이 아닌 시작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랠리가 단기적인 경기회복이 아닌 십 년짜리 구조적 성장에 기반한다고 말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칠월 십일일에는 골드만삭스가 코스피의 목표치를 삼천오백으로 상향하기도 했고, 같은 날 제이피모건은 보고서를 통해 코스피가 이 년 내에 오천까지 오를 수 있다며 한국 시장에 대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비중확대로 상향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들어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한국 증시에 주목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지금이 진짜 우리에게 기회일까요? 먼저 부정적인 얘기를 하자면 증시의 분위기가 좋을 때 이런 보고서가 나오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편향적인 사고가 뇌를 지배하는 것은 소위 전문가라 여겨지는 사람들에게서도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인간의 심리적 현상입니다. 올해 코스피 지수는 삼십 퍼센트나 오르며 주요 증시 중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글로벌 아이비들이 너나 할 거 없이 목표가를 올리는 리서치를 발행하는 것은 업계 특성상 당연한 겁니다. 이런 것을 주로 트렌드 추종형 리서치라고 하는데요. 주가가 애널리스트들의 생각과 다르게 계속 오르게 되면 그들은 과거의 입장을 뒤집고 일제히 낙관적인 스탠스를 취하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 이천이십일 년 코스피 지수가 사상 최초로 삼천을 돌파했을 때에도 주요 아이비들은 코스피 상단 전망치를 올리기에 바빴습니다. 당시 제이피모건은 삼천오백, 골드만삭스는 삼천칠백으로 목표를 상향하는 등 그들은 주가가 상승하니까 더 오를 것이라는 식의 순환적인 논리를 보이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코스피 지수는 어땠나요? 코스피는 이천이십일 년 삼천삼백십육이라는 역사적 고점을 찍고 불과 일 년 뒤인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천백삼십사까지 하락했습니다. 확실히 이 당시는 긍정 편향이 맞았습니다. 이처럼 부정적인 얘기를 먼저 해드리는 것은 우리가 소위 최고라 여기는 글로벌 아이비들이 너나 할 거 없이 코스피 상단을 열어둔다고 해서 너무 여기에 현혹되지 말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글로벌 아이비의 전문가들도 오를 땐 더 오를 것이라고 환호하고 내릴 땐 더 내릴 거라고 공포심을 갖는 똑같은 속성을 가진 인간일 뿐입니다. 단지 아는 것이 많을 뿐이죠. 아무튼 이러한 보고서들은 항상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바라보는 것이 좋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글로벌 아이비들의 보고서는 그저 트렌드 추종형 리서치일 뿐 볼 것도 없고 아무 가치도 없는 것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완전히 의미 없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최근의 보고서는 이전과는 다른 주장이 담겨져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맥쿼리 이 세 곳의 아이비들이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증시 상승 요인이 있습니다. 그것은 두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요인은 이재명 정부가 증시 친화적인 행보를 보일 거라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 중 하나가 코스피 지수 오천 달성과 상법 개정을 통한 기업 지배구조 개혁이었습니다. 불투명한 기업 지배구조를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원인 중 하나라고 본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현 정부는 자사주 의무 소각, stewardship code 강화 등의 정책을 연이어 내놓으며 증시를 부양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stewardship code는 기관 투자자가 스튜어드, 즉 집사처럼 행동하며 고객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만든 행동 지침을 말하는데요. 연기금과 자산운용사 등이 stewardship code를 강화해서 소액주주 대신 기업에 대해 의결권을 적극 행사하는 등 감시자 역할을 함으로써 투자자가 맡긴 투자금에 대해 적극 책임을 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와 같은 현 정부의 증시 친화 정책이 예상대로 흘러갈 경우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될 것이고 코스피 사천, 오천 시대도 바라볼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글로벌 아이비들이 한국 증시가 상승할 거라 보는 두 번째 요인은 바로 한국 증시의 저평가입니다. 현재 한국 증시는 주요 국가 대비 저평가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증시의 고평가나 저평가를 판단하는 기준 중 하나는 피이알, 즉 주가 수익 비율인데요. 다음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최근 들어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코스피의 피이알은 십이 점 일에 불과합니다. 주요국 증시 중 브라질에 이어 두 번째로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만일 현 정부의 지배구조 개혁이 예상대로 잘 이루어져 일본의 피이알인 십육 정도로 평가받는다면 코스피는 앞으로 현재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가로 나타내면 사천이 넘는 것이죠. 수익성 기준이 아닌 자산 기준으로 바라봐도 우리나라의 주가 지수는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월 기준으로 한국 증시의 피비알은 일 배 미만으로 시가총액이 장부상 순자산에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 그만큼 상승 여력이 있다는 말이 되겠죠. 그리고 글로벌 투자자들이 한국과 같은 아시아를 낙관적으로 바라보는 이유가 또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통화의 저평가입니다. 그동안은 미국 경기가 나홀로 잘 나갔고 그에 따라 금리 수준도 높아지면서 세계의 자금 흐름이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이에 따라 달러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크게 높아졌죠. 반면 우리나라와 같은 아시아 국가들은 통화 가치가 저평가됐던 게 중론입니다. 천사백 원대 후반까지 치솟던 원달러 환율이 최근 들어 천삼백 원대 후반으로 크게 낮아졌는데 글로벌 아이비들은 이런 원화의 강세 흐름이 지속될 거라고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무튼 종합해보자면 현 정부의 증시 부양 의지 그리고 그동안 이어진 증시와 원화의 저평가는 코스피가 오랜 박스권을 깨고 상향 돌파를 할 것이라 보는 시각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아이비들의 시각의 변화와 촐싹거림은 항상 있어왔던 것이기 때문에 너무 여기에 의미를 두어선 안 됩니다. 개인적으론 코스피의 상대적 저평가가 해소된다면 코스피 사천 돌파도 그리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것은 미국 경기가 연착륙하는 등 세계 경기가 잘 버텨주고 달러의 추세적 약세, 그리고 현 정부의 기업 지배구조 개혁 성공이라는 모든 조건이 맞물릴 때나 가능한 것입니다. 경기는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고 갑자기 무슨 일이 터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코스피의 저평가는 상대적인 것이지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세계 경기가 무너지면 코스피 지수도 똑같이 붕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항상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 투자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